를 한번 이 Chat GPT의 입장에서 약간 토론을 나누셨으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우리 인간의 지능과 인공지능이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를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제가 하나 정도 해본 걸 말씀을 드릴게요. 조금 무서웠던 게 뭐냐면, 약간 좀 제가 해보고 난 결과물에서 조금 저도 살짝 오싹했는데, 요것도 여러분들 웍스방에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써보셔서 알겠지만 여러분들 그냥 뭘 물어보면 얘 특징이 그냥 블라 블라 떠듭니다. 막 세상에 약간 이런 정보들이 있고 이런 지식들이 있고 막 해가지고 이 공이 몇 개 붙어서 뭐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있고 하는데, 이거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의미가 없고, 여러분들 단순하게 검색 기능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얘는 생성형 AI지 않습니까? 우리에 준할 정도로 어떤 그 지식과 지능을 가지고 답변을 스스로 내는 애니까 한번 좀 이렇게 약간 이제 살살 조금 약간 구슬려가면서 토론이라고 하는 형태에 맞춰서 진행을 해봤던 것 같거든요. 아까 얘기했던 첫 서두가 이게 제가 한 내용인데, 인공지능은 인간을 지배하되 동물원에서 사육할 거라는 거에서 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니 역시나 이렇게 약간 조금 원론적인 얘기들만 읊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저도 약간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조금 이렇게 얘기를 해서 디스토피아적인 상황에 있어가지고 뭐 자기가 이렇게 된다, 뭐 나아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을 계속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핀트를 바꿔봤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여러분들 이 동양 철학 중에서 약간 제시되는 의견 중에 하나가 인간이 원래 착한데 나쁜 짓을 하게 되는 이유가, 지수 뭐라 그랬노? 사람이 나쁜 짓을 하게 되는 근원이 뭐라 얘기했는지 혹시 기억이 납니까? 자, 생균 들은 놈은 답을 해라. 솔직히 답해봐라.
개인 욕망.
그래, 욕망이잖아 얘들아. 욕망. 욕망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 욕망에 약간 비롯되는 게 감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포인트로 조금 들어보기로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안 된대요. 답변이 아직 없다. 근데 모방은 가능하다라는 식의 약간 얘기들을 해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의문인 게, 전 여러분들 이제 개인의 욕망이라는 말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집단의 욕망이라는 말보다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개개인의 욕구가 다르다는 표현들을 써온 것에 착안을 해서 얘의 정체성을 조금 약간 선명하게 드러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네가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 물어봤거든요.